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영자입니다. 오늘은 서울 은평구 역촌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총 한 개동 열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입니다. 요즘 빌라에는 백 퍼센트 주차 가능한 곳이 별로 없잖아요. 주차가 편리해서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육 호선 응암역이 도보 오 분 거리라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역촌 초등학교가 도보 이 분, 구산중 그리고 예일여고, 은평중 이런 학교들도 다 도보권에 있어서 학군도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불광천이 가까워서 자전거 타거나 산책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내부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이곳은 전실입니다. 전실은 사이즈가 크지는 않은데 아담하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전실입니다.
네.
이쪽에 신발장 두 개 장으로 되어 있는데 안에가 이제 비스듬하지 않고 일자 수납장이어서 신발이 굉장히 키 큰 장이라 많이 들어가요.
네.
아래쪽에 트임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 있고 요거 있어요.
옆, 어, 뭐지?
엘, 엘리베이터.
오,
이렇게 누르면 제가 신발 신는 동안 엘리베이터가 와서 기다려주세요.
대박이다, 대박.
어, 벌써 왔어요. <laughs> 이쪽에 삼연동 골드톤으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와우. 네.
들어오자마자 바로 메인 화장실이 옆에 있어요. 외출하고 손 씻기 바로 좋은 위치이고요. 구조가 굉장히 특이한데 잘 실용적으로 짜여져 있어요.
음, 음,
이쪽에 변기 있고 그 위에 거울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세면대 위에 또 거울 수납장이 이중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젠다이 선반과 콘센트도, 콘센트 한번 비춰주세요.
음,
콘센트도 다 비치가 되어 있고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선반을 좀 센스 있게 해놓으셨네요.
어, 요게 그쵸? 센스 있게 바디 샤워나 샴푸 린스 같은 거 두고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한 높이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거실 보러 가실게요.
네. 이야, 분위기 따뜻?
<laughs> 거실 분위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
브라운 톤으로 조명이 간접등으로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라인 조명도 옆에 싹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밤에는 이 메인등 끄고 간접 조명만 켜놔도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연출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이쪽이 사이즈가 벽이 조금 더 짧아요. 저라면 이쪽에 차라리 큰 소파를 두고 여기다가 티비를 두시면 어떨까 싶긴 합니다.
뭐, 그것도 괜찮죠, 뭐. 음.
저는 큰 소파를 좀 좋아하거든요.
<laughs>
<laughs> 시스템 에어컨이랑 전열 교환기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바닥은 고급스러운 폴리싱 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폴리싱 타일 좋죠.
바닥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좋아요.
블링블링하고 너무 예쁘죠?
줄눈 시공까지.
그쵸?
네.
자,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음, 이쁘다.
음, 주방은 요즘 유행하는 십일자형 구조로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은 집이 식탁 자리가 나오는 집이 많이 없어요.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넉넉하게 들어있고 식탁 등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네.
이쪽에 바로 개수대가 있어서 이제 밥 먹고 바로 설거지 받아서 하기 좋은 위치에 있고요.
네.
이쪽에 인덕션 삼 구짜리랑 조리 공간, 상부장, 하부장 모두 넉넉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기 오븐 레인지, 광파 오븐 무상 옵션이에요.
네. 네. 옵션 많다.
옵션 엄청 많죠.
네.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이고, 이렇게 둘 다 냉장고, 냉동고 어, 양쪽으로 있어서 보통 빌트인 냉장고가 용량이 작아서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냉장, 냉동고. 음. 네.
두 개를 사용하시니까 양문형 냉장고보다 오히려 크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거 베란다가 어, 주방 옆에 있어요.
다용도실? 음. 네.
주방 옆에 이렇게 엄청 큰 사이즈의 베란다가 있습니다.
음.
요, 그쵸.
넓다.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주방에서 이제 남는 주방 용품들이나 이런 거는 소품, 수납장 짜서 창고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작은 방이랑 연결이 돼요.
아, 이쪽으로 들어갈까요?
순환형. 제가 일로 갈게요.
<laughs> 네.
<laughs> 대박이죠? 이 순환 구조가 너무 좋아요.
오, 순환용.
왜냐하면 이쪽에 가장 작은 방이기 때문에 옷방으로 꾸며놓고 세탁실 연결되잖아요.
네, 맞아요.
주방이랑도 연결되고 작은 방과도 연결되는 베란다입니다.
음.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공간?
아이들은 상관이 없죠.
이렇게 뛰어다니니까.
주부들, 주부들이 좋아하죠.
뛰어다니잖아.
<laughs> 이쪽은 이제 자녀방보다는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운동방으로 좀 꾸며놓으셨네요.
네.
자, 그럼 안방 보러 가실게요.
네.
안방도 너무 예쁘죠?
안방 넓다.
그쵸?
네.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은데 또 삼성 무풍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퀸 침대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사이즈가 있어요. 자, 창이 양창이에요.
아, 그래요?
어, 커튼으로 가려져 있긴 한데 저기 창문 보이시죠?
네.
여기 창문이 또 있어요.
아, 그러네.
어, 제가 올리기가 좀 그래서 아무튼 양창의 채광도 좋고 환기도 좋은 안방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드레스룸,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된 드레스룸입니다.
오, 슬라이딩 도어? 음. 오.
이쪽에 드레스 행거가 시스템장으로 딱 맞게 설치가 들어가 있고요.
음. 음.
이 정도면은 부부의 옷 정도는 충분하게 어, 수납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안 입는 겨울옷이나 이런 거는 저기 드레스룸에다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부의 옷 정도는 충분하게 데일리 룩들. 네. 네. 네.
이쪽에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어요.
오.
호텔식.
호텔?
네.
호텔 그 해외에 가면은 오 성급 호텔에 나와 있는 구조죠.
어, 좋다.
화장대이고 여기에 의자 놓고 화장하시면서 이제 세면도 이용하시면 바로 어, 맞아요.
어, 공간이 되게 넓다.
거울 사이즈 보이세요?
<laughs> 부담스러워.
<laughs> 이거 무슨 전면 거울이에요. <laughs> 엄청 청소 어떻게 하죠? 키가 안 닿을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아래 수납장도 넉넉하게 통으로 들어가 있네요.
음, 수납하기도 좋다.
음. 보이세요? 어, 통이라서 큰 짐 보관하시기에도 용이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안방 화장실 욕조가 있어요.
안방 욕실. 오, 안방에 욕조가 있네?
어, 안방에 욕조가 있어서 딱 부부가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어, 사이즈가 크지는 않아요. 않지만 있을 건 다 있는? 그래서 세면대를 바깥으로 좀 뺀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센스 있죠?
네네.
창문. 창문이 있습니다.
어, 창까지 있네.
어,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이 보통은 메인 화장실에만 있는데 여기는 안방 화장실에까지 해바라기 수전을 설치를 해놨네요.
오, 음,
음, 이쪽에 거울장으로 수납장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괜찮다. 네. 세 번째 방?
네, 세 번째 방 보여드리러 갈게요.
세 번째 방.
음, 여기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라기보다는 두 번째 방이 더 맞을 것 같긴 한데, 네, 안방이랑 저기 드레스룸의 딱 중간이에요.
네, 사이즈가 중간 방이네요.
그래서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 방으로 꾸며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부부가, 신혼부부가 이용하실 때는 이렇게 책상이나 책 같은 거, 컴퓨터 같은 거 두시고 서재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은평구 역촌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역촌역이 도보 오 분이라서 위치도 너무 좋아요. 초역세권이고요. 구조가 너무 좋은 쓰리룸이라 신-, 신혼부부가 거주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은평구뿐만 아니라 서울의 전 지역에 투룸 또는 쓰리룸 매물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지역 있으면 언제든 신나는 하우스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